육아책 던지며 참견 말라는 며느리. 손주 이유식 조언했더니 며느리가 육아책 던지며 한 말이 충격이네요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손주가 이유식을 잘 안 먹어서 고민이라더군요. 저는 경험으로 조언했죠.
야채를 곱게 갈아서 죽에 섞으면 잘 먹어. 나도 그렇게 아들 키웠어.
며느리가 인상을 찌푸립니다.
어머님, 요즘은 그렇게 안 해요. 육아 방식이 달라졌다고요.
저는 그냥 도움 주고 싶었을 뿐인데 며느리가 서재에서 육아책을 꺼내와서는 제 앞에 탁 던집니다.
어머님, 이거 읽어보세요. 요즘 육아 방식이 얼마나 바뀌었는지. 어머님 시대 방식은 이제 안 통한다고요. 참견하시려면 공부 좀 하시고 하세요.
그 순간 기가 막혔습니다. 책을 던지면서까지 참견 말라니. 저는 그냥 손주 잘 먹이고 싶었을 뿐인데요. 나중에 아들한테 말했더니 아들도 며느리 편을 듭니다.
엄마, 요즘은 정말 육아 방식이 많이 바뀌었어. 엄마도 공부 좀 하셔.
이제 압니다. 경험은 무시당하고 육아책이 정답인 세상이라는 걸요. 오늘 이야기도 공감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.